샬롬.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느헤미야 5장입니다. 느헤미야 5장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사건의 시점, 그리고 둘째로 백성들의 원망, 셋째로 느헤미야의 대처, 넷째로 유다의 총독이었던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선한 손길에 힘입어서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는 과정을 시간순으로 기록했습니다. 4장에서는 재건의 과정에서 외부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백성들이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연합되어지는 과정으로 끝맺었습니다. 오늘 5장은 이전 장과 달리 그 내용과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앞선 내용의 시간순으로 이어지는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보면은 본문을 잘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점이 이전과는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본문 속에서 그 시점을 가늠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본문 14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으로 부임한 지 12년이 경과한 후에 발생한 사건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벽 재건 후, 도시 재건 후 공동체는 더욱 단결되고 연합되었을 것 같지만 실상은 전혀 달랐습니다. 백성들, 특히 아내들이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을 원망했습니다. 당시 여인들이 이처럼 목소리를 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심각한 상황과 환경이었음을 가늠케 합니다. 흉년으로 인해 부모된 그들은 먹고 살기 위해 또 세금을 내기 위해서 그들의 기업을 저당 잡혀 돈을 꾸어야 했습니다. 그들의 형제는 이들의 딱한 처지를 이용해 그들의 자녀를 종으로 삼았고 그들의 기업마저 빼앗았습니다. 여기서 자녀들을 종으로 삼았다는 것은 성적인 욕구를 해결하기 위한 도구로 삼았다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율법의 말씀에 반하는 행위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동족들에게 돈이나 양식을 빌려주는 것은 자신의 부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연약한 형제들이 더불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한 목적에서 이루어져야 했습니다. 이것이 실천되어질 때 이스라엘 공동체는 다른 이방인들과는 구별되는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너진 성벽 너머로 그들 가운데 이방 문화와 풍습이 유입되고 율법이 요구하는 약자 보호 정신은 쇠퇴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사회에도 어느새 동족 간의 이자를 취하는 것을 당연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느헤미야는 크게 노하였으나 즉각 노를 표출하지 않고 먼저 깊이 생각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는 자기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곧 귀족들과 민장, 즉 공동체의 지도자들을 꾸짖고 곧 공동체 안에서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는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 대회를 열었습니다. 거기서 느헤미야는 이자를 취하는 일과 자녀를 종삼는 일이 옳지 못함을 밝히고 이제부터는 이자를 받는 일을 멈추고 비싼 이자 받은 것은 돌려줄 것을 말했습니다. 그가 이처럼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도 친족들과 아랫사람들에게 돈과 양식을 꾸어주었으나 이자를 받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회에 함께한 이들은 느헤미야의 솔선수범에 그의 말을 따르기로 작정했고 이것이 곧 하나님의 뜻, 말씀이었음을 확인했기에 아멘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느헤미야는 12년간 유다의 총독으로 있었으면서도 총독의 넋을 먹지도 않았고 상당한 권력을 쥐고 있었음에도 이전의 총독들처럼 백성들을 착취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경험한 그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성벽 공사에만 힘을 모은 이들에게 더 이상 짐을 지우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마땅한 권리를 스스로 포기했던 것입니다. 그는 도리어 그들을 섬기는 일에 더욱 헌신했습니다. 본문은 이렇게 끝맺습니다. 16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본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삶의 예배자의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솔선수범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전의 유다 총독들과 같이 백성들에게 무리한 세금을 요구하지 않았고 착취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그의 삶의 모습은 오늘 그의 말에 백성들로 하여금 곧장 아멘으로 응답하게 이끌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은 입술이 아닌 삶의 자리에서 증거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자신의 감정이 아닌 맡겨진 일들을 위한 바른 선택을 합니다.
느헤미야는 궁핍한 형제들에게 높은 이자를 물게 하여 그의 기업과 자녀들을 빼앗아 종삼는다는 사실에 크게 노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곧장 그 노를 발하지 않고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는 그의 감정적 해소가 아닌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었던 것입니다. 대회를 열어 공동체로 하여금 말씀이 가르치는 바를 일깨워 그들로 하여금 잘못된 모습을 깨닫고 돌이키게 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자리는 어떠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는지 함께 헤아려 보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진리로 믿고 순종하고 있었는지, 세상의 교훈을 따르고 있었는지, 감정의 해소를 선택하고 있었는지, 문제의 해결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는지. 오늘 느헤미야가 허락된 자리에서 말씀에 순종하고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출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그의 안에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마지막 기도는 그가 상황과 환경이 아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했음을 잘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 삶의 중심에 말씀이 진리로 자리하고 말씀을 가르침을 전하기로 힘쓸 때, 삶의 자리에서 기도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 하루하루는 분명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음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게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로하시는 하나님, 느헤미야 5장 말씀과 함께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의 삶의 시작점에 섭니다. 맡겨주신 이들과 함께 진리의 말씀만을 따르기를 소망합니다. 하루하루 세상의 교훈이 아닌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는 삶을 통해 하나님만을 경외함이 고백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